Runner's high라는 말 들어보셨는지요? 우리말로 해석하면 달리는 사람이 느끼는 쾌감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처음에는 달리기 힘들다가도 어느 순간이 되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또 행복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. 어, 이런 것처럼 helper's high라는 말이 있다는 거 혹시 아세요?
네, 그렇습니다. 누군가를 도울 때도 엔돌핀 같은 여러 호르몬들이 분출되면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을 느끼게 한다는데요. 오늘 이 자리에도 나눔의 행복을 알려주실 분을 모셨습니다. 배우 이정은 씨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네.
반갑습니다.
제가 뭐 재밌는 뭐 이야기를 하나 들었는데 이정은 씨 별명이 행복 이모라고 하더라고요.
네. 아, 네.
네, 어떻게 얻게 된 별명이신가요?
어, 사실은 원래는 햄버거 이모고요. <laughs> 네.
햄버거요?
햄버거.
<laughs>
어, 제 친구 중에 늦은 나이에 아이를 가진 친구가 있었어요.
네. 네.
그래서 혼자 키우는데 제가 이제 자주 드나들면서 새우버거 같은 걸 먹고 싶을 때 제가 그때마다 조금씩 사갔거든요.
음. 네. 아.
제가 오면 늘 햄버거를 먹을 수 있고 발음을 잘 못하니까 행복 이모라고 얘기하면서 <laughs> 그래서 너무 좋은 별명을 얻게
네. 아. 아이고, 너무 예쁜 이름이 됐네요. <laughs>
음,
됐습니다. 네.
네, 아니 아프리카 아이들에도 그 햄버거 이모의 그 행복을 전해주고 오셨다는 소문이 아주 자자하던데 <laughs> 어느 나라 다녀오셨어요?
네. 아유. 네, 저는 어, 아프리카의 남쪽에 있는 잠비아라는 나라에 갔다 왔고요. 국가 비상 어, 선포를 할 만큼 가뭄이 심해서 농사만으로 지어서 이 어떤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나라 입장에서는 모든 국민들이나 아이들이 특히 되게 힘들었었다고 얘기를 전해들었습니다.
음, 음. 그 와중에도 보호받지 못하는 아이들은 더 걱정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어, 어떤 아이들을 좀 만나고 오셨나요?
제가 가장 먼저 만난 친구는 부모님 대신에 할머니 밑에서 동생들하고 함께 살아가는 열 살의 미리엄이라는 소녀입니다. 어린 나이에 벌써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일을 거들어 봤거든요. 근데 이 보통 고된 일이 아니어가지고 더 마음이 아팠었어요.
잠비아 수도 루사카에서 차로 두 시간 거리의 뭄부와 지역. 낡은 드럼통을 굴리며 걸어오는 한 소녀가 눈에 띕니다.
반지!
Bwino bwanji?
이렇게 왜 굴리고 있는 거야? 뭐 담아있어?
Matape swekupotapia manzi.
제 몸보다도 큰 드럼통을 굴리는 아이. 그런데 맨발입니다.
저기, 저기, 미리암. 아니, 이렇게 맨발로 다니는 거야? 신발 없어?
Sapato nili nazo mbaya zimanishoka zinapata.
맨발로 맨날 다니면 발 많이 아플 텐데.
Nikajaka papa mwala vimba baba.
가난 때문에 아홉 살의 나이로 물 배달을 시작했다는 미리암. 발이 퉁퉁 부을 정도로 힘든 일이 일상이 됐습니다.
저렇게 큰 드럼통으로 배달하는 거 그거 벌려고 하기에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힘들지 않아?
Tumalemba kungusha madroma kubepeswe kinangu koma kuwashira mani kali mfano manakasakile ntchito yenyu pasisa ndrama.
한 통 팔면, 배달하면은 얼마 벌어?
Makungulucha ten kwacha, but not every day. Pena kumapitisako mawiki.
수도가 주변은 온통 물투성이. 미끄러운 진흙 위에서 물이 가득 찬 드럼통을 옮기기란 쉽지 않습니다.
이게 혼자 안 된다. <laughs> 내가 미리암보다 힘이 없는데? <laughs> 제가 도와준다고 하다가.
미끄러지셨네요. 맞아요.
<laughs> 아, 네.
저럴 때 되게 미안해요. 그죠?
옳지. 아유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저쪽 가는 거야?